서울시가 도시 한가운데 비어 있는 용산국제업무지구의 개발 계획을 다시 세웠습니다. 초고층 건물과 녹지가 어우러진 수직도시를 만들 계획입니다. 권현 기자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는 49만여 제곱미터, 코엑스의 2.5배에 달합니다. 일제강점기 땐 일본군 병영기지, 이후 철도 차량 정비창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대문안, 여의도, 강남, 서울 세 도심 한가운데로 2001년 지구단위계획이 결정됐습니다. 2010년엔 구역 지정이 됐는데 2013년 자금 부족 등을 이유로 개발 사업은 무산됐습니다. 대통령실 이전과 용산공원 조성, 철도 지하화로 여건이 바뀌면서 사업에 다시 시동이 걸렸습니다.
지난 방식과는 달리 이번 개발에서는 코레일이 사업시행자로서 개발계획을 수립하고 토지를 제공하는 등 주도적으로 참여합니다.
국제업무존은 다국적 기업과 국제기구, 상업문화, 전시 컨벤션 시설이 주로 들어섭니다.
다음으로 이쪽 위에서 한강철교 주변에 선로 녹지를 한 1km 정도 됩니다.
창의적 디자인 건물은 용적률 1700%까지 허용돼 100층 안팎 초고층 랜드마크가 설치됩니다.
1km 정도 되기 때문에 걸어서 15분 정도 거리가 되게.
배후의 업무 복합존, 업무 지원존은 용적률 900% 수준, 40에서 60층 건물에 업무, 교육, 주거시설이 조성됩니다. 지상과 저층부, 공중은 물론 벽면까지 녹지는 전체 부지보다 넓은 50만 제곱미터가 확보됩니다.
일반 시민들도 이 공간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느냐. 이것이 이제 매력도시 서울, 동행도시 서울의 그 특색을 이 설계 안에 밑그림에 조감도에 담는 작업이.
서울시는 올해 상반기 구역 지정, 내년 하반기 기반시설 착공, 2030년대 초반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OBS 뉴스 권현입니다.